농업협동조합 중앙회는 창립 10주년을 맞아 기념식을 갖고 경기도 고양군 지도리조합을 비롯한 25개 우수 단위조합을 표창하는 한편 이강준씨 등 새농민상 10명을 선정 표창했습니다. 새농민상은 전국 농민 가운데 자립, 과학, 협동하는 농민으로서 새농민운동의 모범을 보인 흑의 역군들인데 이번 시상이 6번째가 됩니다. 그런데 농업협동조합 중앙회는 1972년까지 전국을 1500개 단위조합으로 합병 완료키로 하고 농촌 소비생활을 합리화하기 위해 1974년까지는 1500개 각 단위조합에 농업협동조합 연쇄점을 설립하게 됩니다. 올해 안으로 의사가 없는 전국 277개 무이면에 공제 후생의료원을 세우게 될 농업협동조합은 76년도까지 각 단위조합에 도전공장, 창고 등 이용시설을 모두 갖추게 됩니다. 새마을 가꾸기 운동이 날로 활발히 전개되고 있는 요즘 이곳 전라남도 구례군 광의면 유산부락에서도 큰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이 부락은 원래 전 농토가 천수답이어서 하늘만 쳐다보고 농사를 짓는 비난한 농촌이었는데 가난을 몰아내기 위한 마을 사람들의 끈덕진 노력으로 저수지를 만들고 공동작업과 농가 부업을 장려하면서 새마을 가꾸기 운동을 벌여왔습니다. 특히 이 마을은 협동이 잘 돼서 벽돌담을 쌓고 공동 빨래터와 어린이 놀이터를 설치하는 등 단시일에 마을을 전혀 새로운 모습으로 바꿔가고 있습니다.